그 59번 보면 너희가 이제 그 절대값이 통째로 씌워져 있을 때는 뭐 알고 있지 얘들아. 여기 안에 있는 거 먼저 그린 다음에, 그지? X축 밑에 있는 부분을 위로 이제 접어 올려주는 그런 그래프가 될 텐데 일단은 그려보자고 얘들아. 이렇게 X축, Y축. 그 다음에 너희가 원래 이제 지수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줘야지 돼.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몇이겠어? 요 점이 0,1이 되는 거 맞아. 0,1. 근데 이제 이 그래프가 얘들아 밑으로 몇 칸이 내려간 다음에 밑으로 세 칸이 내려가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한 칸, 여기까지가 한 칸, 뭐 한 두 칸, 한 세 칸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내려가게 되는 거지 얘들아. 이런 식으로. 점을 괜히 찍었어. 이렇게 됐어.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접어 올려줄 건데 이 중요한 게 너희가 이제 접어 올릴 때 막 올리는 게 아니야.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야. 그럼 점근선은 몇이 되는 거야? 점근선은 한 칸 차이 나니까 y는 몇이 되는 거야? 마이너스 3인데 거기 절대값을 씌워주게 되면 여기는 이제 몇이 되는 거야? Y는 3이 지금 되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여기 부분은 그대로 이렇게 있고 빨간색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는 거야. 빨간색 그래프. 그 다음에 x절편 구할 수가 있지. X절편은 여기가 몇이 되는 거니? 1이 되는 것도 구할 수 있는 거 맞아. 그러니까 빨간색 그래프랑 y는 k랑 항상 용거나 이런 문제 풀 때 함수가 두 개 있는 거야. Y는 절대값 3의 x승 마이너스 3이라는 그래프와 y는 k. 그래서 몇 개가 있는 거야? 두 개가 있는 거야. 이 두 개가 몇 점에서 만나야 된다? 두 점에서 만나야 된다. 이렇게 직선이 있어버리면 몇 점에서 만나? K가 한 점에서 만나고 K가 딱 3이어도 몇 점에서 만나니? 딱 3이 돼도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지. 3보다 조금 작아야 몇 점이야? 두 점이고 0 돼버리면 한 점이지. 0 돼버리면 0보다 작으면 몇 점? 빵점. 올라간 거다. 이거 없어진 그래프야. 그래서 0보다는 크고 그냥 커야 돼. 3보다도 그냥 어때야 돼? 작아야 되는 거 맞아. 0에서 3 사이. 그래서 K값의 범위는 0에서 K가 이제 3 사이. 등호는 둘 다 없어요. 등호는. 알겠어.